네, 스마트 과의존 예방을 위한 사이버 안심존 앱이 보급되었습니다. 네, 지능정보화 기본법 제51조, 그 다음에 방통위 디지털 유해 정보 대응과 관련돼서 있습니다. 네, 방송통신위원회에서 스마트폰 과의존 및 다양한 역기능, 음란물, 유해정보, 스몸비, 몸캠, 피싱, 다크웹, 사이버 언어폭력, 디지털 성범죄로부터 우리 청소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사이버 안심존, 그 다음에 스마트 안심드림 두 가지 앱에 대해서 지금 보급을 해가지고 이제 통합해가지고 사이버 안심존 앱을 개발했다고 합니다. 올해 9월에 만들어졌다고 하네요. 이것을 통해서 소프트웨어 활용 무료 교육, 그 다음에 교사용으로 상담 관리 무료 프로그램 무료 제공하고, 그 다음에 안내 책자, 배움 노트 이런 것들이 배포된다고 합니다. 자, 여기 이런 QR코드로 이런 거 보면은 쉽게 사용 방법 알 수 있을 것 같고요. 네, 요즘 애들이 이렇게 주의력이 부족하고 산만하고 ADHD 학생들이 자꾸 많아지고 있어요. 그리고 점점점 많아지고 있죠. 네, 팝콘 브레인, 빠르고 강한 정보에만 이제 유튜브나 이 쇼츠 영상 이런 거죠. 네, 다른 사람들의 감정을 읽지 못하죠. 팝콘 브레인 라고 하네요. 가상세계와 혼돈에 따른 행위를 유발한다고 하네요. 네, 무조건 막기보다는 이용 시간을 관리하는 쪽으로. 그런데 스마트 과의존 위험군이 전년 대비해서 0.6% 아주 미묘한? 미세한? 작은 차이지만 감소가 되긴 됐네요. 늘어나다가 계속 늘어나다가. 자, 위험군은 <laughs> 그렇겠지만, 어쨌든 전체적으로 굉장히 많아지고 있다는 겁니다. 네, 계속 많아지고 있네요, 이렇게. 그 다음에 사이버 불링, 카톡 이런 걸로 친구들 이제 괴롭히고 따시키고, 비웃고, 굉장히 많아지고 있네요. 성착취 도구로 악용된 랜덤 채팅. 제 10년 전에 저희 반 애가 이 랜덤 채팅 해가지고 이제 가출해가지고 막 찾으러 다니고 난리 부르스를 쳤는데, 제가 PC방 쫓아다니면서 사진 들고 이런 아이 본 적 없냐. 네, 결국엔 한 일주일 만에 집에 들어오긴 했는데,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었습니다. 지금은 이제 성인이 돼 있겠네요, 그 친구가. 대학생 정도 나이일 것 같아요. 네, 이 앱을 이용하면 교사가 이 상담도 이용할 수 있고요. 치료센터 이런 거 연계가 되는 것 같고, 학부모도 확인할 수 있고요.
네, 학생들이 어떻게 이용하는지 분석해서 상담 조치하고 이력 관리가 가능하고 사후 조치가 이루어지고 전문 기관 연계돼 가지고 학부모한테 이렇게 알림이 가나 봐요. 네, 두 개의 앱에서 되는 걸 하나로 합쳐졌네요. 탭 전환 방식으로. 그래서 여기 탭을 바꿔가면서 이 기능을 다르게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사이버 안심존 앱 설치하기 해가지고 요거를 쭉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이제 스몸비라고 하죠. 보행 중 애들 스마트폰 많이 사용하더라고요. 네, 내용이 좀 많은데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